치치를 만났습니다. 아유, 치치 좋다고 꼬리 흔드네, 그래도.
구경하고 가세요. 치치 새끼 났어요 오늘.
오늘 낳았다고요?
네, 지금 구경하고 가세요.
어머, 치치야, 너 새끼 낳았어?
여기 집에 갔다 갔다 왔습니다.
아니, 새끼를 그렇게 금방 낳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오늘 존나 친구랑 갖고 놀다 왔단 말이야 그때.
어, 근데 순산이 했어요? 그렇게 잘 낳았어?
어, 지가 알아서 다 낳고 젖 먹이고 있더라고.
어머, 치치야, 니 혼자서 애 새끼를 낳았어?
네.
혼자 하는 게 원래.
우와.
오늘 지금 내가 찾고 있어.
아, 어머나, 몇 마리 낳았어요?
다섯 마리.
와,
왜못 들어오게?
와, 치치야.
이 kennel도 있어요. Kennel도 있다고. 안 들어가 얘는. 아, 그렇지. 못 들어가 이거.
어머,
가을이 간식 줄까?
구경 구경하고 가세요 구경.
어머나, 세상에, 치치야.
내가 내가 찾고 있을게.
새끼 낳았어. 너 혼자 낳았어, 세상에? 첫, 첫 애기인데 어떻게 낳았어?
그러려고 온 건데.
와, 어머, 축하해, 제, 치치야. 어머나.
아, 알았어. 들어가.
야, 힘이 장사네.
들어가. 구경해.
얘, 얘 안 물었지? 설마?
아 근데 물진 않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
아니, 아니, 얘가, 얘가.
이 집에 집에 물건을 부술 거야.
그,
이거 치워라.
오늘 났다고요?
너 이거 치워라.
어.
아니 빨리 차가 치워라. 아니 힘이 좋다니까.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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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너 치치래.
어우 야 힘이 장사야 장사. 봤어요?
가을아.
바로.
약간 얘 색깔 얘 색깔. 얘 얘가 얘가 제일 닮았어요 순돌이랑 색깔이.
어, 어,
근데 수의사가 보도가 힘이 강해서 그냥 유전자 힘이 강해서 보도가 많이 나온대.
예, 예. 아, 다 치치.
이게 다 치치 색깔.
아,
이것도 내가 볼 땐 나중에 검은색으로 변해.
그래, 맞아.
얘. 내가 근데 지금 얘가 곧 죽을 것 같아.
어, 어, 그럼, 어, 예.
젖을 못 먹어. 제일 작죠 지금 보면. 내가 젖을 줘도 못 먹어.
아니, 치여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것도
이게 이빨 입이 작아요 보면 작아서.
어, 그럼 어떻게?
얘 치치 저, 모르겠어요. 이거 이제 전화하니까 그 이런 통에다 주사 해가지고 그 <laughs> 젖을 짜서 젖을 주사기로 빨아가지고 얘한테 입에 넣어야 된대.
그치. 어,
근데 해봤는데 젖이 요만큼 나와, 콩알만큼.
어,
봐봐. 하여튼 보, 보여드리기가 힘드네. 얘 다, 다 짜먹어가지고 나오진 않아 이거.
어,
다 먹었어 벌써. 아 이렇게 나 이렇게 이래서 이게 짤 수가 없어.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그 분유를 사야 되나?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일단 당분간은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이 할 줄 알 때까지는.
예, 예. 애들, 어.
근데 이게, 이게 뭉쳐 써도 돼요? 막 숨 못 쉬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난, 나도 잘 몰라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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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나도 강아지 새끼는 처음이야. 나 고양이 새끼는 봤어도.
나도, 어, 나도 걔는 참 좀, 어우, 진짜 고생했다. 어우, 너 영양제 하나 사다 줄게, 내가. 아우, 세상에.
아 지금 지금 다섯 개 있어 다섯 개.
어.
아우, 놀랬겠어요. 그래도 갑자기 애 낳아서.
어, 또 기특하기도 하고 눈물도 나고 막.
어. 어. 근데 어떻게 지 혼자서 그렇게 낳대? 첫, 첫 초산인데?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고양이도 키웠었잖아요.
응. 어.
그 고양이도 혼자 낳았어. 내가 저 놀다 왔는데 항상 내가 이거
어.
놀다 와서
운명인가 봐. 내가 키우는 강아지들은 내가 놀다 오면 낳았어.
어. 어.
오늘
지 혼자 다 놓고 탯줄 끊고 다 했어.
오늘도 아침에 어제 나갔다가
어.
그
오늘 들어왔는데 새끼 나왔더라.
어. 이게 만약에 가을이랑 만약에 붙어서 아기를 낳았으면 가을이가 얘들을 돌보나요?
애가 힘을.
돌보?
아, 강아지는 그 강아지는 모르겠다.
돌보지 않을까요?
강아지는 잘 모르겠다.
같이 지낸 상태에서 알고 있었네.
어, 그 치치가 알잖아. 자기 새끼라는 거 알걸.
그렇네.
어,
그거 잘 모르겠어. 근데 고양이는 암컷만 돌봐요.
응, 어,
수컷은 싸지르고 도망가요. 딴 데 가버려.
어,
그게 새끼도 똑같아.
걔 힘든 거
새끼들도 수컷들은 빨리 독립하더라고요. 고양이 새끼들은.
어.
근데 암컷들은 그 자리에 계속 있어.
치치야. 근데 좀 섭섭하다. <laughs> 가을이, 가을이 새끼였으면 더 좋았을걸.
그, 아니 저도 저도 차라리 만약에 새끼를 낳았으면 가을이 쪽이 낫지 않았나.
어,
왜냐면 동네도 가깝고 그리고 또 원해, 많이 원했잖아요, 가을이가.
어. 가을이가 그리고 좀 더 머리가 좋을 건데. 어.
예, 치치도 사실은 허락은 했어. 근데 내가 막은 거예요.
어. 오늘 새벽에 낳았대요. 지금 새끼들이 다섯 마리인데, 어, 흰 마리, 흰색이, 약간 얘는 갈색이네. 갈색에 흰색, 어, 검정색.
더 도와드릴게요. 치치야, 잠깐만.
음, 음, 흰색.
흰둥이. 보도랑 보도랑 진돗개.
어머, 세상에. 눈도 아직 못 떴어.
음.
어우, 치치 봐. 그래도 너무 순하고, 이렇게 낯선 사람이 와도 이렇게 잘, 어, 그리고, 어우, 어,
흰둥이 두 번째. 얘는 힘이 팔팔합니다. 아, 얘는 진돗개 닮은 것 같아.
어, 그러네.
순돌이.
어, 순돌이.
아빠.
얘, 얘는, 얘도 둘 다, 몇, 암컷이 몇 마리예요?
그거 잘 모르겠어요. 얘네들 내가 성을, 성별을 몰라요.
이거 보고. 어, 이게 수, 암컷인가?
그런가? <laughs>
<laughs> 아, 나도 잘 몰라가지고.
저도 잘.
응.
그리고 이제 깜둥이. 유일한 깜둥이.
어, 그래, 어, 이쁘다, 너도.
얘도 보도, 보도 완전 닮, 완전 보도피.
어,
얘 탯줄 다시 덜 끊겼네.
그래. 탯줄도 진짜 듣기가 이까 잘라줘야 되나? 어우,
이거는 얘가 알아서 할 거예요.
어.
이거 다 본능이 있어서.
그게 암컷인 것 같은데, 그죠? 아닌가?
얘가요?
아까 그 얘는 암컷인 것 같았어. 약간 이게, 이게 뭐야. 진도 닮은 애는.
어, 야, 야는 뭐지?
남자 고추
얘는 남자네.
어떻게 알아?
달렸잖아 밑에.
뭐 여기 고추 아니에요?
고추 같아.
그런가?
어, 어,
어쩐지 얘는 좀, 이게 저돌적이더라고, 얘가.
어.
막 혼자서 기어다니더라. 어, 깨어서 미안.
까만색은. 어, 그래. 어, 진짜 힘 약한 니가 좀 먹어라.
너희, 너희 새, 새 주인을 찾아, 찾아야 하기 때문에.
어. 어, 얘 등치 큰데 확실히 등치가 작네.
야, 야가 첫째 같아.
어, 어, 그러네.
엄청 커. 얘, 얘 젖도 잘 빨아요.
얘도, 얘도, 얘는 수- 저기 수컷이, 아니, 암컷이네.
어떻게 알아요, 이거? 근데 뭔 차이야?
없잖아, 고추가.
없잖아. 아까 걔처럼.
이거, 이거 있잖아.
아니, 그건 탯줄이고.
아, 밑에.
그 밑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볼록한 거.
걔는 엉덩이잖아요. 엉덩이 아니에요? 어, 어, 이거 없잖아, 고추가.
똥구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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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보는 거구나.
어, 얘는 암컷인 것 같아. 어, 어. 얘,
아, 마지막 얘가 제일 약해.
응, 응.
막둥이.
얘가, 얘가 제가 볼 때는 진짜 보더콜리 같아.
어, 얘는 약하네.
왜?
얘는 뭐지?
뒤집어봐.
어,
모르겠는데.
여자애, 여자애.
여자?
여자예요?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어떻게, 어떻게.
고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위쪽에 달렸으면 수컷이고 아래쪽에 달렸으면 이게 똥구멍에 가까우면 암컷이네.
어이, 다, 어,
아닌가?
몰라.
어,
어쨌든 귀여워.
나 새끼라 몰라요, 성별을.
어.
나 그리고 볼 줄도 모르고, 그치. 오늘 수의사님한테 가야 돼요.
흰색이 많네. 그죠?
흰색이 세 마리인가?
어,
흰 놈이 세 마리, 요 얼룩말이 요거 얼룩덜룩한 애가 한 마리, 그리고 깜치, 깜둥이
약간, 약간 누른기 있는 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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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골고루 새끼 잘 나와.
한 마리. 그리고 골고루 잘랐어.
어,
진돌이가 한 마리 있어요. 이거 진돗개 새끼가 얘 같아.
어,
왜냐면 주황색이 색깔이 약간 노랗. 아, 잠깐만, 어디 갔지?
음,
그거 깔려있어.
여기 있네, 있네. 얘.
음.
얘가 색깔이 혼자 다르잖아요.
그쵸. 그런,
얘가 이거 순돌이 그거네. 순돌이의 자손.
진도.
음,
진돗개. 진돗개는 약간 믹스야. 완전 순종은 아니었어. 아파.
어,
얼굴 막 너무 귀여워.
얘 제일 잘생겼네, 얘가.
어, 아유, 눈도 못 뜨고 세상에.
이쁜 거야, 잘생긴 거야, 모르겠어. 운다, 운다.
음,
이게 한 달만 정도 되면 완전히 눈 뜨더라고요.
네.
우리 가을이 처음 만났을 때 한 달 정도 한 좀 지났을 때였는데 엄청 좀 크더라고.
음,
음, 우리가 이제 고추 박혀있는 게 나 봤고, 그 상태에서 저기가 구월 말이었으니까 지금은 이제 십일월
어, 어,
십일.
말이잖아요. 그럼 딱 두 달째 되는 거야, 대충 보면.
어, 어,
그 뭐 조금 빠르긴 한데 한 뭐 한 사십, 오십 일?
더 갖고 보여줬겠죠?
어.
사십 일에서 오십 일?
누가 고, 공원도 있고 좀 이래서 잘 키울 수 있는 사람한테 갔으면 좋겠다.
여기,
아이고, 나중에 맛있는 영양제 하나 사다 줄게, 내가. 어, 치치야.
음, 이게.
아이고, 근데 조금 우리 가을이랑 만약 했으면 조금 더 나았을 건데 하는 생각이 들고. 아이, 근데 또 그것도 내가 책임도 못 질 거라. 또 그렇고.